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전에 저는 추신수 선수의 이천십삼 년을 잊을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의 추신수 선수는 내셔널리그 일 번 타자 최초로 이십 홈런, 이십 도루, 백 볼넷, 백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십 홈런, 이십 도루, 백 볼넷, 삼백 출루는 메이저리그 일 번 타자 역사상 최초였는데요. 조이 보토와 함께 만들어낸 한 해 두 명의 삼백 출루 선수 기록은 천구백구십칠 년 크렉 비지오와 제프 베겔의 휴스턴, 천구백구십구 년 데릭 지터와 버니 윌리엄스의 양키스에 이어 이 차 대전 이후 세 번째였습니다. 이 기록은 이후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지난 육 년간 삼백 출루를 만들어낸 타자가 이천십오 년 보토, 골드슈미트, 하퍼, 이천십육 년 트라웃과 이천십칠 년 보토 다섯 명밖에 되지 않다 보니 다시 보려면 아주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해 제가 가장 아쉬웠던 건 신시내티 월트 자케티 단장과 더스티 베이커 감독이 올드스쿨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추신수와 보토를 각각 일 번과 삼 번으로 기용했다는 건데요. 맞습니다. 그 둘의 사이에는 코삭제 잭 코자트가 있었습니다. 만약 베이커 감독이 추신수 선수와 보토를 일, 이 번으로 연달아 냈으면 과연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지금도 드는데요. 아마 투수들은 더 미칠 뻔했을 겁니다. 그해 제가 중계를 하면서 가장 인상에 남았던 현지 중계 멘트는 추신수의 타격 자세를 벽에 걸어놓고 평생 소장하고 싶다고 한 신시내티 해설가의 말이었는데요. 지금은 이름을 까먹은 그분에게 있어 추신수 선수의 군더더기 없는 타격 자세는 뉴욕 현대미술관에 걸려있는 별이 빛나는 밤보다도 더 아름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눈 호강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경기 장면을 쓸 수는 없으니까 대신 베이스볼 서번트가 제공하는 투수별 heatmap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홈플레이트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공이 더 많이 들어간 곳일수록 색깔이 더 진해지게 됩니다. 먼저 체인지업입니다. 이 그림은 누구의 체인지업일까요? 바로 슬라이더 투수에서 체인지업 투수로 완벽하게 변신한 그레인키입니다. 그레인키는 체인지업을 철저하게 낮게 던졌고 바깥쪽으로도 충분하게 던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카일 핸드릭스의 체인지업인데요. 좌타자 바깥쪽으로 제구가 잘 됐지만 살짝 높은 느낌도 있죠? 하지만 핸드릭스의 체인지업은 포심 로케이션과 함께 보시면 감흥이 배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체인지업과 포심의 로케이션 분리가 완벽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선수들의 포심 탄착군을 살펴본 결과 가장 완벽한 하이 패스볼 제구가 이루어진 우완은 카일 핸드릭스, 좌완은 류현진이었습니다. 반면 게릿 콜, 저스틴 벌랜더, 제이콥 디그롬, 맥스 슈어저 등은 구위로 때려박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고 정말 깜짝 놀란 탄착군이 있는데요. 바로 지난해 기쿠치의 포심입니다. 이건 야구가 아니라 양궁을 했다고 할 정도로 기쿠치는 메이저리그 타자들에게 한가운데 배팅볼을 선물했습니다.
애틀란타의 새로운 에이스이자 그렉 매덕스의 후계자 자리를 노리고 있는 마이카 소로카의 경우 체인지업과 투심 싱커가 정말 절묘하게 똑같은 위치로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자 입장에서는 두 개의 공이 비슷한 회전이 걸려 들어오는데 하나는 구십이 마일이고 하나는 팔십일 마일이니까 정말 미칠 노릇이었을 겁니다. 다시 체인지업으로 돌아가서 왼쪽은 어떤 우완 투수의 체인지업이고 오른쪽은 어떤 좌완 투수의 체인지업인데요. 과연 누굴까요? 네, 왼쪽은 우완 최고의 체인지업을 던지는 루이스 카스티요, 오른쪽은 좌완 최고의 체인지업을 던지는 류현진입니다. 특히 스트라이크 존의 낮은 모서리, 그 경계에 절반씩 나눠져 걸쳐있는 류현진 선수의 까만 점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슬라이더도 환상적인 제구를 선보인 선수들이 있는데요. 이 그림은 제이콥 디그롬의 슬라이더입니다. 까만 점이 살짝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문제는 슬라이더의 평균 구속이 다른 선수들의 패스트볼에 해당되는 구십이 점 오 마일, 시속 백구십사 킬로미터다 보니까 타자들은 방망이가 따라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슬라이더의 탄착군이 마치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을 보는 것 같은 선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저스틴 벌랜더입니다. 정말 까만 점이 아름답다고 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찍혀 있죠? 그러고 보니 류현진 선수와 벌랜더는 지난해 올스타전에서 선발 맞대결을 했던 사이네요. 그렇다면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과 벌랜더의 슬라이더 제구가 합쳐진 투수가 있다면 어떨까요? 다음 그림은 한 우완 투수가 던진 두 개 구종의 탄착군입니다. 왼쪽은 그 선수가 던진 체인지업, 오른쪽은 그 선수가 던진 슬라이더입니다. 마치 벌랜더의 슬라이더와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을 보는 것 같죠? 문제는 이 선수가 던진 포심인데요. 포심이 충분히 높게 들어가지 않음으로써 높은 코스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포심의 로케이션까지 좋았다면 사이영상을 수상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혹시 감이 오시는 선수가 있나요? 이 선수는 바로 마에다였습니다. 만약 마에다가 기쿠치 같은 포심이 아니라 류현진 같은 포심을 던지게 된다면 마에다는 올해 엄청난 성적을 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야자 시간에 엘지 트윈스 라인업을 정말 수백 번은 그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뛰어난 투수들의 아름다운 heatmap을 찾다 보니까 마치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 여러분도 재밌게 즐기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김형준의 야구야구.